내가 몸에 염증이 많은지 안 많은지 알 수 있는 방법 혹시 아세요? 장누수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아까 소장에서 이렇게 음식물들을 흡수한다고 했어요. 근데 신기하게 소장은 이렇게 생긴 애들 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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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렇게 네 개의 털이 있죠? 이 털이 자잘하게 여기 다 있어요. 짜잘짜잘하게 다 털이 있어. 그게 왜 털이 있냐 하면 얘네들을 흡수하기 위해서, 영양분을 잘 흡수하기 위해서 털이 자자자자자하게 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 머리를 감았어. 감았는데 수건이 찜질방 수건, 혹시 찜질방 가보셨어요? 네, 찜질방 수건 어때요? 이게 내가 머리를 감았는데 이 수건이 내 머리카락에 물을 흡수를 하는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잖아요. 걔를 몇 개를 갈아서 닦아도 물기가 계속 있는데 집에 있는 수건, 우리가 쓰는 수건은 어때요? 그냥 몇 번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왜 타올도 두꺼운 타올이 되게 흡수를 잘한다고 그 얘기 하잖아요. 그런 역할인 거예요. 얘가 융모가 굉장히 자잘하게 빈틈없이 있으면 흡수를 굉장히 잘해요. 근데 중간에 중간에 이렇게 털이 이렇게 듬성듬성 나면 얘네가 이 영양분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이런 세균이나 박테리아나 이런 제대로 분해되지 않은 음식물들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혈관을 타고 돌아다녀요. 그러면서 이제 염증이나 이런 애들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장누수병, 이렇게 병이라고 칭하지 않고 증후군이라고 칭해요. 증후군. 이런 증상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장누수 증후군도 귀에서 볼 수 있어요. 신기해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보면 염증이 좀 많거나 뭘 했었을 때 피로도가 굉장히 높거나, 이제 이 내가 몸에 염증이 많은지 안 많은지 알 수 있는 방법 혹시 아세요? 모르잖아. 피검사를 해봐야 알잖아요. 내 몸에 염증, 얼굴 빨가면 염증 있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물론 우리는 귀를 보니까 귀가 이제 붉게 보이는 부분이 아, 염증기가 있다라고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 몸에 독소가 많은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TV에 한번 나오더라고요. 지난주인가? 무슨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근데 이렇게 손을 깍지를 이렇게 딱 껴보세요. 깍지를 끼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확 눌러보세요. 이렇게 정면으로 딱 봤었을 때 앞에 보세요. 각자 바로 앞에를 이렇게 딱 보시고서 이 양쪽 이 손 끝이 내 눈 안에 들어온다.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보시면 돼요. 이 정면은, 내 시선은 정면으로 보고 이 깍지를 꼈었을 때 이 양옆에 이 팔이 보인다. 그러면 염증이 많아요. 안 보여요?
올라오다.
<laughs>
보여야 좋은 건 줄 알고.
아, 보여. 안 보여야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염증이 많으시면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근데 팔 올리는 자체가 힘들어요.
팔 올리는 거
왜냐면 이 염증이 많다고 하는 거는 예, 독소가 많기 때문에 이 제일 처음에 이쪽에 많이 그렇거든요.
올리지를 못하죠.
네, 올리지를 못해요. 그래서 근데 내가 열심히 노력했어. 막 이렇게 됐던 걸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어느 순간 안 보였어. 그럼 어때요? 좋아진 걸까요? 좋아진 겁니다. 네. 이게 순환이 잘 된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이게 이제 염증이 많고 이렇게 되면 순환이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팔이 잘 안 올라가기도 하고 얘가 뒤로 잘 안 젖혀지거든요. 근데 이게 염증이 이제 좀 좋아지고 이러면 얘가 점점 더 이렇게 뒤로 가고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그 엊그저께인가 뭐 무엇이든 그 물어보세요 해서 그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몸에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으로 그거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몇 분한테 이제 귀에서 이제 염증기가 있네 이런 분들 이렇게 해봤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게 잘 안 돼요. 이렇게 되더라고요. 펴보세요. 그러면 다 폈어요. 여기 보이세요? 그러면 보인다고. 근데 이런 분들 계속 이렇게 하게끔 뒤로 젖힐 수 있게끔 계속 운동을 해줘라 라고 얘기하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런 것들도 좀 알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장누수 증후군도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음식물을 서양 음식, 서구화된 음식 때문에 얘가 점점 더 이렇게 이 융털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져요. 사실은 우리 옛날 어르신들 비염 있었나요? 비염 없었어요. 아토피 있었나요? 없었어요. 근데 요즘 애들이 비염이랑 아토피 있죠. 비염 심한 애들 이렇게 코 이렇게 들어보세요. 코털이 하나도 없습니다. 코털이 없어요. 비염 굉장히 심한 친구들은 여기 코털이 없어요. 코털이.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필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숨 쉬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그리고 우리 왜 옛날에는 한국 사람들 이게 속눈썹이 이렇게 짧았죠. 그렇잖아요? 짧아가지고 뭐 이 수술 이게 이렇게 이게 뭐야 펌 같은 것도 하고 하지만 요즘은 또 어때요? 엄청 길지 않아요? 옆에서만 봐도 막 이렇게 올라가. 그게 이제 대기 오염이나 이런 것들이 옛날보다 굉장히 오염이 많이 됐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 눈도 사실은 이런 첫 번째로 얘네들이 뭐 이제 먼지나 이런 애들을 이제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먼지가 많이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얘도 눈썹도 이렇게 네 진화한 거예요. 진화한 거. 쉽게 말하면 다 그렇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분.
여기가 네, 두껍죠. 위가 큽니다. <laughs> 이렇게 두꺼우신 분들은 위가 큽니다. 그렇지만 날씬해. 그러면 굉장히 조절하시는 분. 저도 되게 두꺼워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저도. <laughs> 근데 조절합니다. 왜? 뚱뚱했던 그런 기억이 있으니까 다시 가고 싶지 않다예요. 네. 그래서 입이 있죠? 여기가 위입니다. 여기 식도이고요. 여기 이렇게 되는 부분이 소장, 안쪽에 대장, 예, 직장 하단인데 여기 이렇게 줄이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런 분이 아까 말했던 장누수 증후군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러면 아까 소장에서 그 융모가 제대로 없으니 어때요? 흡수하는 게 잘 흡수가 안 되고 또 그런 바이러스나 뭐 이런 애들이 잘 흡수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배앓이를 잘해요. 배앓이. 네. 아, 그렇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진짜로 흡수해야 될 것을 흡수해야 되는데 쓰잘데기 없는 걸 흡수하는 거예요. 음식물 같은 거 버려야 하는 애들을 흡수하고 있어. 박테리아, 바이러스 버려야 되는데 얘 흡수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이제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는 거지. 그러면 얘가 이제 일을 만들어요. 염증을 만들기도 하고 아까처럼 배탈이나 이런 애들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배앓이 할 수 있고 장누수 증후군이 있기 때문에 면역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남들보다 유산균을 더 많이 드셔야 돼요. 더 많이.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첫 번째로 할 게 물도 많이 드시지만 유산균하고 식이섬유를 꼭 같이 드셔야 돼요. 같이. 그리고 그거를 이제 식 중간에 먹는 것보다 식전에 아침 눈 뜨자마자 이렇게 치카치카는 아니고 가글을 하죠. 물 가글을 하고 나서 시원한 조금 찬 물하고 유산균하고 같이 복용을 해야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유산균만 복용하면 좋냐? 아니요. 식이섬유까지 같이 복용해야 장에 같이 영향을 줘서 활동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신 분은 장누수 증후군이 있으신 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